저희 선수 갑판으로 한번.
여기가 조타실이잖아요.
네.
<laughs> 밖에는 안 조타실이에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희 부산까지 왔는데 이거 하나 하고 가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이런 배를 타보겠어.
맞아.
이 배를 낱낱이 소개를 할 거예요.
낱낱이요? 그러면 약간 이 배의 일장. 그럼 저 그분 만나고 싶어요. 항해하시는 분? 이건가?
만나서 뭐 어떻게 하고 싶어요?
데이트 신청이요. 이거죠? 그럼 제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여기는 다 계단이 엄청 높아서 한 번 구르면 관계자 외 출입금지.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 안녕하세요. <laughs> 몇 살이세요?
30살입니다.
<laughs> 선박 항해 직렬이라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정확한 좀 뜻을 알려주세요.
항해 업무를 주로 담당을 하는 사람들이고요. 주로 하는 업무는 출동 중에는 선박 항해, 진짜 운전을 하고 또 정박 이런 기간에는 선체 정비 등의 업무를 저희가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진짜 배를 운전하시는 거예요?
네.
이거 운전면허증 필요해요?
이것도 이제 항해사 면허증이 필요한데요. 네, 저희 선박 항해 직렬에 응시를 하시려면 최소 5급 이상의 항해사 면허증이 있어야 됩니다.
대답을 되게 잘해주세요. 주로 이곳에 계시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조타실이라고 해서 선박의 머리 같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항해 중에만 저희가 여기서 업무를 하고,
되게 좋아서 좋다요?
그 개그는 별로 안 좋다. <laughs> 일단은 저희는 출동 중이랑 정박 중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고요. 출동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 번 나갈 때 7일에서 11일 정도 정해진 해역으로 나가게 됩니다.
짧으면 7일이에요?
네, 그렇죠.
여자친구 없으세요?
네, 전혀 없습니다.
네.
저희도 3교대로 8시간씩 이 조타실에서 당직을 섭니다. 당직자들이 당직을 서면서 불법 어업 감시를 하거나 뭐 어업인 지원이 필요한 곳에 가거나 또는 외국 어선 대응을 하고 있고, 상황이 생기면은 아까 보셨던 뒤에 단속정을 하강을 해서 나가서 지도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박 중 같은 경우는 선체 정비 보수 업무 전반적으로 하고 있고,
일을 엄청 시키시네요.
그렇죠.
오! 여기 앉으세요, 주로?
주로 저희 일할 때는 서서 일을 하고요. 네, 이제 뭐 정말 다리가 아플 때나.
이거는 왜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높게 굳이, 오!
네, 왜냐하면은 이게 멀리 저희는 봐야 되기 때문에 항해를 하면서 네, 멀리 있는 배들을 이제 미리미리 보고,
아, 진짜 다 보여요. 이런 거 작동 같은 거 좀 만져볼 수는 없겠죠? 지금 정박,
네, 만져보셔도 됩니다. 네, 저희가 일부러 다 켜놨고요. 전자해도라고 해서 이제 몇 년 전부터 다 전자해도를 사용해서,
어려웠겠다. 뭘 보는 거죠? 숫자가 엄청.
네, 일단은 저희가 지금 있는 위치가
동구인가?
네, 여기 부산시 남구, 네, 여기 지금 이 부두에 저희가 이렇게 있고,
이 세모가 다른 데인 거예요?
네, 일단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네요.
제가 이거 쳤어요.
아, 네, 괜찮습니다. 네, 저희가 무면허시분들.
근데 민간인들이 만져도 될 만큼 뭐 민감하진 않나 봐요.
네.
가볼까요? 제가 요새 그 슬빵 보고 있거든요.
언젠간 체험 거기 한번 하실 것 같은데.
오신 것을
선박항해 직렬 공무원에 응시하는 방법이 좀 궁금해요.
요새는 시험은 보통 1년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있고, 해양수산부 홈페이지에 네, 이게 수시로 올라옵니다.
아, 그러면은 뭐 하반기, 상반기 한 번 한 번이 아니라
그게 매년 조금씩 다른데 홈페이지를 자주 클릭해 보시는 게 그것도 매년 많이 다른데 직렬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도 하고 항해사 자격증을 취득을 한 사람이 많이 없기 때문에 네, 다른 직렬만큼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몇 면 정도 뽑으세요? 경쟁률 많이 네. 필수 자격증이 있는 것 같아요.
네, 5급 이상의 상선이나 어선, 항해사 자격증만 있으면 됩니다.
이 직종은 다 경력 채용인 거예요?
일정 기간의 경력이 필요로 했었는데 지금은 그냥 자격증만 있으면 네, 갈 수 있는 걸로. 근데 그 자격증이 일단 있으려면 네, 최소한 경력은 대부분 있다고. 네.
나가는 건가요?
저희 선수 갑판으로 한번.
여기가 조타실이잖아요.
네.
<laughs> 밖에는 안 조타실이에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선수 갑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바다를 볼 일이 거의 없거든요.
아, 네.
근데 항해사분께서는 질리시죠? 아니, 언제 봐도 좋으신가?
두 가지의 바다가 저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일로서의 바다가 있고 또 해수욕장 같은 바다가 있거든요. 저는 좀 해수욕장을 좀 더 좋아하는.
이 출항을 하게 되면 어디까지 가야 돼요?
네. 배마다 이제 매달 구역이 정해집니다. 저 위에 EEZ, 네, 경계선까지 가서 EZ, 예, 조업, 네, E.
어디요? 아, 이지. 이 업무의 장단점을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날씨가 안 좋은 날들이 있어요. 저는 이제 배를 한 6, 7년째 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무서울 때도 조금 있고요. 네.
키밑에 안 붙이세요? 그럼 장점도 말해주세요.
잠시만요. 장점.
선박항해로 한번 사행시 해보자. 그거라도.
네? 선선한 바람 부는 날에
박,
박모 씨가
항,
<laughs> 항상
해.
그냥 해랑 언니 부르시는 걸로.